오늘 우리 12년 전에 우리 천 목사님 신학생으로 왔습니다. 지금 12년 됐는데 이렇게 12년째 목사 안수도 작년에 받고 박사 논문을 추천서를 받으러 오셨는데 참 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용을 보니까 너무나 그 아름다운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마음껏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종국 목사님.
한국 신학계에 하나님이 높이 세워서 이제 정치, 경제, 사회, 신학적인 주여 재해석을 통하여 한국교회 나아갈 길을 제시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천 목사님에게 축복하시고 하늘문을 활짝 여소서.
예. 아멘.
신령한 주여 기름을 부어주시고 앞으로 학자의 혀로 충만하며 선견자의 혀로 충만하며 시대를 활용하며 이 시대에 나아갈 길을 제시하며 앞서간 우리 세례 요한처럼 앞서 살았던 바울 선생처럼 수많은 사도들의 행전이 오늘 천성현 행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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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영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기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축하드려요. 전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